안녕하세요. EBS 방과후 수업 실험과학 22강 빙글빙글 춤추는 필름통입니다. 여기서 알아볼 거는 전동기의 원리입니다. 선풍기가 돌아간다든가 헤어드라이어가 돌아간다든가 청소기, 다 전동기를 이용해서 하고 있는 가전제품들입니다. 전동기의 원리가 뭘까요? 전류가 흐르면은 그 주위에 자기장이 생깁니다. 그럼 그 주위에 또 자석이 있으면은 이 자석과 전류가 만든 자기장이 서로 상호작용을 하겠죠. 해서 힘을 받게 됩니다. 이 힘을 돌아가게 만들어 준 것이 전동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간단하게 전동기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돌아갈 수 있네라는 걸 알아보고 이 전동기를 여러 가지 제품에 이용해서 가전제품들이 움직이는 것을 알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활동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험 목적과 준비물은 PPT에 제시된 바와 같습니다. 제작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알루미늄 포일을 갖다가 가늘게 자른 다음에 필름통 위에다가 압정으로 고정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필름통을 종이로 감싸서 모양을 예쁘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알루미늄 포일이 바깥으로 흩날리거나 팔랑거리지 않게 종이로 잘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원형 자석을 알루미늄 포일로 감싼 다음에 그 위에 건전지를 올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이제 준비는 다 끝나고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활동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앞에서 만든 알루미늄 포일을 감싼 필름통하고 두 번째 만든 자석을 붙인 건전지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이 필름통을 건전지 위에 올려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알루미늄 포일 양쪽 날개가 나와 있어야 되고, 이 날개는 건전지 밑에 있는 자석을 감싼 알루미늄 포일에 접촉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전류가 흐르게 되겠죠. 즉 건전지의 플러스 극에서 나온 전류와 알루미늄 포일을 통해서 전지의 마이너스 극 쪽으로 들어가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럼 전류가 흐르는 거죠. 이 전류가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주위에 자기장이 생기고 건전지 밑에 붙어 있는 원형 자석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필름통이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방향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건전지를 거꾸로 뒤집어서 건전지의 방향을 바꾸면은 전류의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은 돌아가는 필름통의 방향도 바뀝니다.
또 다르게 자석의 방향을 바꾸면 됩니다. 건전지 밑바닥에 붙였던 자석을 거꾸로 뒤집어서 자석의 방향을 바꿔도 필름통에 돌아가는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두 가지죠. 필름통이 돌아가는 방향을 바꾸는 방법은 필름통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을 반대로 하거나 또는 밑에 있는 자석의 극을, 즉 자기장의 방향을 반대로 바꾸면은 위에서 돌아가는 필름통의 방향도 바뀐다는 겁니다. 건전지 위에 필름통을 덮으면 어떻게 되나요? 필름통이 빙글빙글 돌아가게 됩니다. 말씀드렸듯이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과 자석이 만든 자기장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필름통이 돌아가는 것입니다. 건전지의 방향을 바꿔주거나 세 번째, 자석의 방향을 바꿔줘도 필름통의 방향은 반대로 됩니다. 건전지의 방향을 바꿔주는 것은 전류의 방향을 바꿔주는 겁니다. 자석의 방향을 바꿔주는 것은 자기장의 방향을 바꿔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힘의 방향이 반대로 되기 때문에 필름통은 거꾸로 돌아가게 됩니다. 간단한 퀴즈는 학생들과 앞에 활동을 한 후에 풀어보면서 그 원리를 다시 한번 알아보면 되겠습니다. 원리 이야기입니다. 전동기의 원리가 숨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동기라는 게 전류가 흐르면 그 주위에 자기장이 생기고 다른 자석이 있다 그러면은 그 자석과 상호작용을 하게 됩니다. 만일에 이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과 자석이 만드는 자기장에 의해서 돌아가게 만들 수 있다 그러면은 그게 바로 전동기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 전동기는 바깥에 영구 자석이 붙어 있고 안쪽에는 코일을 감아서 전류가 흐를 수 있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코일에 전류를 흘려주면은 자석이 되고 바깥에 있는 영구 자석과 상호작용에 의해서 전동기가 돌아가게 됩니다. 방향을 바꾸는 것은 간단하겠죠. 전류의 방향을 바꿔주면 됩니다. 이때 자석의 극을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전류의 방향을 바꿔줌으로 해서 전동기가 돌아가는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모형 자동차에 들어있는 전동기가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는 것도 전류의 방향을 바꿔줌으로 해서 전동기를 순방향 또는 역방향으로 돌리면서 앞으로 뒤로 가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것이죠. 간단하게 우리는 전동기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